와! 의미 있게 살기 위해서 매년 목표를 세우고 그걸 따라갔던 것 같아요. 그런데 3년 전부터는 목표를 세우지 않았어요. 정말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생기니까 해가 바뀌거나 이런 게 저한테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목표 세우는 거 중요하지만 어떤 거를 정말 내가 원하는지 그거 알아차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정말 이루고 싶냐? 그게 사실 의지의 90%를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. 내가 이루고 싶은 거 내 마음속에만 두지 마시고 꺼내세요. 이루고 싶은 거 있으면 외쳐라. 그럼 주변에서 도와줄 겁니다. 컨설팅 회사를 만들고 하겠다고 했잖아요. 저 내년에 분명히 합니다. 꼭 합니다. 왜? 말했기 때문에. 저는 개인적으로 쉼이라고 표현해요. 막판 뒷심을 내기 위해서 오버하면 꼭 어디 하나는 망가져요. 신체가 망가진다든지 정신이 망가진다든지. 저는 딱 막판 뒷심이 필요하면 쉬어요. 그냥 조금 늦어도 돼요. 저는 쉬었다가 다시 합니다. 방구석에 앉아있으면 계속 그 생각이 메모리 돼요. 계속 생각하다 보면 아, 나는 그냥 패배자야. 쓸데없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, 진짜로. 근데 그 생각이 딱 들 때 바로 지금 문 열고 나가서 걸었으면 좋겠어요. 걸으면 내가 왜 의지가 없는지도 생각이 날 거고, 걷는 것과 동시에 활기차져요. 가방 메고 나가요. 그냥 나가, 나가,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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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걸어. 안녕. 자, 마음의 힘과 몸의 힘 중에 중요한 건 몸의 힘이에요. 건강한 마음에서 건강한 신체가 오는 게 아니고 건강한 신체에서 건강한 마음이 오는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에너지가 많으면 남들을 위해서 쓸 수도 있고요, 남한테 줄 수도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 그 친구 이거 필요할 것 같은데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친구한테 필요한 뉴스라도 하나 더 보내주게 되고, 힘들어하고 있는데 케이크 보내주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 가끔 힘들 때가 있는데 그 친구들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더라고요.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는데 방향을 살짝 놓칠 때가 있어요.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는 중간중간 한 번씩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는 메모장을 열어서 내가 지금 조금 마음이 혼란스러운데 라면서 글쓰기 명상을 시작을 해요. 그러면 아, 내가 어디쯤에 와 있고 내가 지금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욕심을 부리고 있구나, 또는 너무 천천히 가려고 지금 현실에 안주하는구나, 뭔가 자기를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. 갓생사는 더 키스웨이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 지금이요. 갓생사는 더 키스웨이. 빨리 와.